자, 안녕하세요. 오늘 매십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십경 기사는요, 저희 금보사 카페, 금보사 카페에 있으니까 여러분 확인해 주시고요. 자, 오늘 팔월 이일 기사 한번 볼게요. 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부터 다시 기사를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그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참고 기사를 선정하기 어려운 학생들 있잖아요. 제가 요 게시판에 올려주는 것만이라도 먼저 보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어떤 기사를 먼저 볼까요? 자, 어떤 걸 볼까? 한번 요 기사 한번 볼게요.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점진적 인상이 적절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지금 기준금리에 대한 이슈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다 알죠? 어, 한번 볼게요, 내용을. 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일 일 현재로서는 물가와 성장 흐름이, 어, 기존의 전망 경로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씩 점진적으로 인상하는 것이 적절하다. 어, 요렇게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말이 여러분 왜 나왔나요? 이제 여러분 매십경 한 일주일씩만 들었으면 이제 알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기사가 처음이고 또, 어, 내가 매십경 구 기에 지금 처음 합류했어. 뭐 모를 수 있어요, 충분히. 자, 그러면 지금까지의 상황을 우리가 한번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이 금리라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건데 이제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국은행에서 이제 기준금리라는 거를 이제 발표를 하는데, 그 기준금리가 지금, 어, 상승기냐 아니면 인하기냐, 어, 요것만 일단 판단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예요 지금? 금리가 상승, 음, 상승이죠. 상승기. 자, 그런데 이 금리라는 거는 우리나라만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미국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자, 근데 미국에서 지금 뭐 big step, giant step, 뭐 이런, 어, 금리를 급격하게 이제 인상시키는, 계단식으로 쭉쭉 이제 인상시키는 이러한 상황에 맞춰서 우리나라도 기준금리를 빅 스텝으로 좀 단행한다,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이슈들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아, 그렇게까지 앞으로 뭐 계단식으로 쭉쭉 이렇게 올리지는 않아도 되겠다. 어, 이제 그렇게 우리가 좀 쉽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금리가 인상기는 맞지만 너무 인상이 되면은 아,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도 리스크가 너무 크게 벌어질 일들이 많어. 어, 그러니까, 어, 현재의 물가와 성장 흐름이 기존의 전망 경로를 한 대로 크게 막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앞으로는 그냥 영 점 이오 비피씩 인상될 것 같다. 어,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해 안 되시면 앞에 매십경 영상 여러분들 몇 개만 보세요. 금리에 대한 거. 그럼 이해되실 겁니다. 자, 이 총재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기획재정위 업무 보고에서도 앞으로 당분간 높은 물가 오름세가 지속될 것으로 전망돼서 기준금리의 인상 기조를 이어나갈 필요 있다. 자, 그 결국 뭐다? 기준금리는 인상이 되는데 어떻게 된다? 한 번에 확 인상되는 게 아니라 점진적으로 영 점 이오 비피씩 인상될 가능성이 클 것 같다. 자, 여기까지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현 상황에서 물가 대응의 어, 실기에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지속적으로 확산되고 물가와 임금 간 상호작용이 강화돼 높은 인플레이션 상황이 고착되면 향후보다 큰 폭의 금리 인상이 불가피해진다. 자, 그럼 뭐다? 지금 상황에서는 기준금리를 그냥 점진적 영 점 이오 비피씩 그 인상할 계획이지만 인플레이션이 계속적으로 확산되고, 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그때는 이제 큰 폭의 금리 인상을 한번 고려해 볼 수도 있다. 근데 지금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추가적인 정책 대응의 시기와 폭은, 어, 지금 당장이다 아니다? 아니다. 면밀하게 상황을 점검하면서 한다. 한은은 지난달 십삼 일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오 비피 인상하는 빅스텝을 사상 처음으로 단행했다. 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지난달, 지금 이제 팔월이잖아요. 칠월 십삼 일 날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빅스텝으로 단행했다는 거예요. 빅스텝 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준금리는 통상 영 점 이오씩 이제 움직이는데 한 번에 영 점 오를 계단을 막 한 번, 두 번 뛴다. 뭐 이렇게 그냥 쉽게 우리가 우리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또 지난달에 금리를 많이 좀 인상했고 그랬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특별한 상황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뭐다? 영 점 이오 점진적으로 인상을 계-, 할 뭐야 계획이다. 이렇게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국내 경제의 하방 위험도 커지고 있다고 시작했고 지금 이 총재는 세계 경제는 인플레이션 압력 확대에 따른 주요국 중앙은행들의 금리 인상 어떻게 된다? 가속화. 금리 인하가 아니라 금리 인상 가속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사태의 장기화 등으로 성장세가 강화된다? No. 성장세가 약화되는 모습. 음. 그래서 국내 경기는 대외 여건 악화에도 상반기까지 양호한 회복세를 이어왔죠. 지금 어, 대외 여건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양호한 회복세를 이어왔지만 앞으로는 상승보다는 하방 위험이 우세하다. 어, 그랬다. 그렇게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경기 자체가 그렇게 크게, 어, 좋지 않을 것 같다. 요 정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기사를 읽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한번 다음 기사를 한번 더 볼까요? 어, 다음 기사. 자, 다음 기사 한번 뭘 볼까요? 다음 기사로 요 어떤 걸 볼까요? 어, 이어서 어, 요걸 한번 끊기겠나요? 자, 일단 요렇게 한번 보고, 어, 내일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